아래로 돌리게 되면 이렇게 돌려서 컴퍼스를 찍고 이렇게 돌린다. 그러면은 대략 이런 모양이 나온다. 그죠? 여기서 한번 더 끊으세요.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그림을 좀 이상하게 그렸는데 아무튼 자, 부채꼴의 모양이 나오죠. 이렇게 부채꼴. 다시 그린다면 여기가 이런 식으로 부채꼴의 모양이 나온다. 이렇게 부채꼴의 모양이 이렇게 해서 나온다. 자, 그러면 여기는 자, 전체 부채꼴이 몇 개가 나오면 총 3개가 나와요. 그러면 요 가장 큰 이게 부채꼴인데 일단 여기에서 최대한 우리 지금 이쪽 부분에서는 송아지가 최대한 이쪽에서 왔다 갔다 할 거예요. 아, 소가. 자, 그러면 이 부분, 즉 부채꼴, 이 부채꼴의 넓이는 반지름은 8이고 8m이고 반지름은 8m이고 중심각 요 부분은 몇 도냐면 자, 이 삼각형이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요쪽에 하나의 각이 60도예요. 그죠? 그리고 여기도 60도, 여기도 60도. 그렇게 따지면 여기 원 전체가 360도이기 때문에 전체 360도에서 60도를 뺀 나머지 여기 몇 도? 300도가 이 큰 부채꼴의 중심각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 부채꼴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돼요? 파이 r의 제곱이니까 8, 8에 64, 64파이 곱하기 360분의 300 이렇게. 그러면 이 부분의 넓이가 나오고, 자, 그 다음에 또 컴퍼스를 이용해서 컴퍼스를 생각해라. 컴퍼스. 이번에는 어딜 찍냐? 여기를 찍는 거죠. 여기를. 자, 그러면 일단은 이 줄의 길이가 8m인데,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6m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몇 미터겠어요? 2m겠죠. 그죠? 자, 컴퍼스를 2m 간격으로 벌리고 내가 그린 컴퍼스를 찍고 여기를 찍고 찍고 이렇게 돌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. 이렇게. 자, 그러면 또 하나의 부채꼴이 나오죠. 이렇게 부채꼴이. 그죠? 자, 이번에는 반지름이 몇이에요? 이번에 반지름은 2겠죠. 2m. 그죠? 그 다음에 중심각은 몇이겠어요? 중심각은 자, 이렇게 잡았을 때는 전체는 평각이기 때문에 180도에서 60도를 뺀 나머지 몇 도? 바로 120도다. 그죠? 자, 이런 게 몇 개 생긴다? 하나 더 생긴다. 어떻게? 여기 이쪽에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, 전체 줄의 길이는 8m인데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6m예요. 그럼 나머지 여기 길이 몇 미터겠어요? 2m겠죠. 그죠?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까처럼 여기를 찍고 컴퍼스로 2m만큼의 내가 컴퍼스를 그린다. 이렇게. 이렇게. 자, 그렇게 그리게 되면 자, 같은 부채꼴이 두 개 생기죠. 그죠?
여기도 마찬가지로 중심각은 여기가 60도니까 120도. 그죠? 반지름도 똑같이 2m. 2m, 2m, 120도, 120도, 120도. 그죠? 그럼 똑같은 반지름이, 부채꼴이 생기기 때문에 하나 구하고 하나 구하고 곱하기 2 하면 되겠죠. 그죠? 그럼 요 하나짜리 넓이는 뭐냐? 그죠? 자, 중심각은 120도, 반지름은 2다. 그러면 파이 r의 제곱이니까 4파이. 그죠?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이 몇 도였어요? 120도. 그죠? 이거 계산해 주시고 여기에다가 곱하기 2를 해주시면 되죠. 그죠? 자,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, 이제? 처음에 우리 구했던 가장 큰 부채꼴의 넓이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같은 부채꼴 두 개를 구했던 요놈하고를 어떻게 해주시면 돼요? 더해 주시면 되겠죠. 그죠? 더해 주시면 이 소가 움직일 수 있는 영역의 최대 넓이를 구할 수 있다. 됐어요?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